어느 마을에 사는 만복이는 늦은 나이에 어렵게 생긴 아들이 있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애지중지 키웠는데 아들에게는 큰 흠이 하나 있었다.
아들아, 오늘도 열심히 글 공부를 했느냐?
예, 아버지. 오늘도 피똥 싸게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바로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는 괴상한 병이 있었던 것이다. 만복이는 깊은 시름에 빠졌다. 그리고 물어물어 팔도에서 가장 용하다는 의원을 찾아가게 되는데,
의원님, 제 아들이 글쎄 말입니다.
만복이의 사연을 들은 의원은 말하기를,
내 책에서 똑같은 병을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소. 그 병을 고칠 순 있긴 하는데
아이고, 선생님. 제발 제 아들 좀 고쳐주십시오. 삼 대 독자인데 장가도 못 가고 대가 끊기면 조상님들 뵐 면목이 없습니다.
해보긴 해보는데 장담은 못하오. 그리고 그 병이 다른 곳으로 전이 될 수가 있다는 기록이 있소.
내 의원님만 믿겠습니다.
그렇게 몇 해가 흐르고
아버지, 저 왔습니다.
아이고, 이놈의 자식아. 너는 뭐가 되려고 그렇게 다니느냐?
여인네들이 저 좋다고 따라다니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 어제는 어디서 뭘 했느냐?
어제 밤새 글 공부를 하고 이제 들어오는 길이지요.
만복이의 아들은 코가 길어지는 병은 나았지만 다른 곳으로 전이되어 놀고 먹으면서 편한 삶을 살았다고 한다.